오늘 하루도 잘 살아낸 당신을 위해 하루의 끝에서 듣기 좋은 명언들을 준비하였습니다. 단 한 문장이라도 오늘을 다독여주고 내일을 북돋아주는 문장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의 작은 기쁨들을 감사하며 마무리하자. 당신의 마음이 평온할 때 세상이 달라 보인다. 내일의 당신을 위한 최고의 준비는 오늘의 자신에게 진심을 다하는 것이다. 좋은 생각은 좋은 행동으로, 좋은 행동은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 당신이 가진 것은 이미 충분하다. 그걸 믿고 나아가라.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다면 그 사랑은 세상에 대한 사랑으로 변한다. 모든 것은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아는 것에서 시작된다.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생각이 만든다. 하루를 잘 보내면 내일도 자연스럽게 잘 흘러간다. 중요한 것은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다. 감사는 내면의 평화를 만들어낸다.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내일에 대한 기대감을 품고 잠자리에 들자. 오늘이 힘들었다면 내일은 더 나은 날이 될 것이다. 행복은 우리 안에 있다. 그저 긍정적인 생각으로 그것을 발견할 뿐이다. 오늘이 힘들었더라도 내일은 새로운 기회로 가득할 것이다. 내일은 또 다른 시작이다. 오늘의 작은 변화가 내일의 큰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다. 하루의 끝에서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이 이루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사랑을 주었느냐이다. 오늘의 나에게 감사하고 내일의 나에게 희망을 건네며 잠에 든다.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나며 해결된다.
하루가 끝날 때마다 감사한 마음을 가짐으로써 그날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 수 있다. 진정한 행복은 마음속에서 시작된다. 어려움은 경험이 되고 경험은 지혜가 된다. 당신이 무엇을 이루었든 오늘 하루를 잘 살아냈다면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다. 천천히 가더라도 멈추지만 않는다면 괜찮다. 오늘의 작은 기쁨에 감사하라. 그것이 인생을 밝게 만든다. 성공이란 매일 반복한 작은 노력이 모여 만들어지는 것이다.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믿는 대로 될 것이다. 행복은 성취의 기쁨과 창조적인 노력이 주는 희열 속에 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은 어제보다 더 나아지는 것이다. 승리는 가장 끈기 있는 사람에게 돌아간다. 행복의 비결은 우리가 가진 것을 즐기는 것이다. 우리는 반복적으로 하는 것에 의해 만들어진다. 그러므로 탁월함이란 행동이 아니라 습관이다. 세상이 당신에게 미소 짓기를 원한다면 먼저 세상에 미소를 지어라. 감사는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가장 빠른 길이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누군가에게는 기적일 수도 있다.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음에 감사하라. 그것이 곧 축복이다. 어둠이 짙을수록 별은 더 밝게 빛난다. 감사는 삶의 기적을 발견하는 열쇠다. 새로운 시작을 두려워하지 마라. 가장 좋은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
어떤 일이든 하기 전에는 항상 불가능해 보인다. 매일이 새로운 기회다. 어제의 실수는 어제에 남겨두고 오늘을 새롭게 시작하라. 성공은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것이다. 내일은 우리가 오늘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있다. 희망이 있는 한 기적은 언제든 일어날 수 있다. 길이 보이지 않는다면 스스로 길을 만들어라. 성취의 기쁨은 목표에 도달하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오는 것이다.